안녕하십니까. 성지순례자 전영철입니다. 오늘은 청안교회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청안교회는 천구백칠 년 팔월 십일에 설립된 교회입니다. 순회조사 김정현의 전도로 기독교 복음을 영접한 장호식 영수 등 오륙 명이 청안 사직동의 장호식 영수의 집에서 첫 예배를 드렸습니다. 천구백십사 년에 첫 예배 처소를 구입하였고 천구백십구 년 삼월에는 읍내리 백삼십칠 번지에 육칸 예배당을 건축하였습니다. 청안교회는 세 가지의 자랑거리가 있습니다. 첫 번째 자랑은 설립 초기부터 기록한 당회록입니다. 특히 천구백구 년에서 천구백오십사 년까지 기록된 당회록은 기록유산으로서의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두 번째 자랑은 교육에 많은 관심을 쏟았다는 것입니다. 청안교회는 천구백이십육 년 유월 십삼일에 어린이 주일을 성대히 지켰습니다. 유치원과 사립초교, 중학교 등을 세워 크리스천 리더를 키웠습니다. 그 중에 천구백사십구 년에 정의일, 정천일 형제가 청안교회 전용섭 목사와 함께 설립한 칠보학원은 천구백오십오 년 사월에 청안중학교를 개교하여 현재까지 지역인재 육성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세 번째 자랑은 교회 발전을 위해 헌신한 박만화 성도입니다. 천구백십일 년에 서울에서 이사온 박만화 성도는 호판관의 부인으로서 오십육 세의 나이에 예수를 믿은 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았습니다. 그는 천구백십육 년과 천구백이십사 년에 교회 건축을 위해 많은 돈과 현물을 헌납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교회 종과 종각을 헌납하는 등 교회에 필요한 여러 가지 물질을 헌납했습니다. 청안교회에서는 천구백삼십팔 년에 박만화 성도 기념비를 교회 앞마당에 세웠습니다. 청안교회 전용섭 목사는 육이오 전쟁 중에 피난을 가지 않고 교회를 지키다가 인민군에 붙잡혀 가서 순교를 했습니다.
괴산 사리교회 등 세 개의 교회를 개척한 청안교회는 한국의 장로교 분열의 시기에 잠시 아픔을 겪었으나 다시 하나가 되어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예배당은 이천사 년에 백 주년 기념성전으로 건축한 것입니다. 오늘은 충북 괴산군 청안면에 설립된 청안교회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